안녕하세요. 느지막이 이혼하고 자유를 즐기는 50대 후반의 여성입니다. 뭣도 모르던 시절에 친정 식구들도 그다지 내 편이 아닌 것 같았고 그런 와중에 남편을 만나 결혼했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정부 7대가 없어서 그렇게 멍청한 결정을 내렸나 싶고 이제 와서 남 탓하면 뭐하겠냐 싶지만 그래도 그때를 생각하면 나한테 그 길은 길이 아니니 가지 마라 해준 사람 하나 없는 게 그렇게 서럽고 속상하고 뭐 그렇습니다. 아무튼 제가 친정 이야기를 하자고 이렇게 사연을 쓰고 있는 건 아니고요. 남편하고 처음 만난 건 집안의 먼 친척벌 되시는 어르신의 주선으로였어요. 저는 남편이 마음에 들지 않았지만 집안 어른의 체면도 있고 하여 남편을 제대로 밀어내질 못했습니다. 오히려 집안 사람들은 어르신 말을 들어보니 사람이 착실하고 성실하니 좋다는데 제가 주제 파악을 못한다는 식으로 몰아가더라고요. 거기다 차라리 남편 쪽에서 제가 마음에 안 든다고 해줬으면 좋겠는데 남편은 자기가 왜 싫으냐며 자기는 제가 첫눈에 마음에 들었다고 들이대고 있었으니 그래서 결국 오케이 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나중엔 세뇌라도 된 건지 나를 구박하는 친정 식구들보다 오히려 내 조건 하나 따지지 않고 불도저처럼 밀어붙이는 남편이 친정 식구들보다 나를 더 사랑해주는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멍청하게 감언이설과 그 가면에 속아 결혼까지 했어요. 그런데 결혼하고 나니까 남편이 저에게 제대로 말한 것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월급도 속였고 직장도 속였었죠. 살던 집도 알고 보니 혼자 사는 것도 아니고 시동생이랑 같이 살고 있어서 당장 방을 구해야 했는데 그마저도 월세 단칸방, 그것도 반지하였어요. 그래도 저 혼자 서울살이 하는 동안 반지하에선 살아본 적이 없었는데 말이죠. 처음 결혼한 해에 홍수가 나서 집안이 온통 물바다가 됐었는데 그때 제가 임신 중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불러온 배를 붙들고 바가지로 물을 퍼내는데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싶대요. 그리고 남편은 고작 월세방 구해왔는데 저는 그래도 혼수예단 다 해갔어요. 그런데 그 혼수예단을 해준 게 누구냐면 친정 부모님이 아니라 고모였어요. 그간 저하고 사는 걸 불쌍하게 생각한 고모가 마침 고모는 또 자식도 없으셨고 그렇다 보니 그거라도 해주마 하고 해주셨는데 그건 지금도 참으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네요. 아무튼 그렇게 결혼하고 나니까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달라지나 싶은 게 남편 말이죠. 결혼 전에는 제가 결혼 안 해주면 자기는 인생을 포기해버리겠다며 그렇게 사람을 겁을 주고 아주 말 그대로 왜 자기 마음을 몰라주냐며 길에서 나자빠지기까지 했었는데 막상 결혼하고 나니까 말 그대로 다 잡은 물고기라고 생각하기라도 한 건지 사람을 홀대를 해도 그렇게 홀대를 할 수가 있나 싶더라고요. 하지만 저라고 뭐 그런 남편한테 나 좀 봐줘, 나 좀 사랑해줘 하고 매달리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그저 저렇게 쉽게 식을 사랑이었나 하고 허탈했다고 해야 할까요? 그리고 더 까놓고 말해서 그런 걸로 뭐 서름에 눈물 짓고 할 겨를도 없었어요. 첫째 돌 무렵에 제 뱃속에는 이미 둘째가 있었고 남편 월급은 계속해서 제자리였으니 먹고 살고 애 키우고 그것만으로도 얼마나 빠듯했는지 몰라요. 하지만 그런 것보다 저를 더 힘들게 한 건 바로 다름 아닌 어머님이었습니다. 남편과 제가 결혼을 한 이후로 당신 집은 시골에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찌나 뻔질나게 저희 집을 드나들기 시작하시던지, 그리고 오셔서 막말로 곱게 차려드리는 밥이나 드시고 잠이나 주무시고 가셨으면 저도 이렇게까지 응어리가 쌓이진 않았겠죠. 하지만 걸핏하면 하시는 말씀이 너 같은 며느리를 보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다. 네가 우리 집에 시집 올 때 해온 게 뭐가 있냐. 그래서 결국 결혼한 지 3년차 되던 무렵에 제가 왜 해온 게 없냐고 따지고 들었더니 이까짓 걸 해왔다고 들이대냐면서 남편이 다른 여자랑 결혼했으면 이거 두 배 세 배는 받았을 거랍니다. 그렇다고 저희 남편 조건이 얼마나 대단했냐 하면 그것도 결코 아니었어요. 당시 작은 건설사에 다니고 있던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시댁의 재산 같은 것도 없었고요. 그러다 결혼한 지 15년 차쯤 되던 해 아버님이 병으로 쓰러지셨는데 이때 결국 기어이 합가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저는 당연히 못한다고 했어요. 가뜩이나 이전부터 어머님이 걸핏하면 저희 집에 드나드셔가지고 졸지에 시동생하고 신우까지 저희 집을 뻔질나게 드나들고 있었고 그럴 때마다 사람이 치사스러워 보여서 말은 안 했지만 10번에 8번은 빈손으로 오기가 일쑤였습니다. 그나마도 어쩌다 뭐 하나 사오면 저는 고사하고 저희 애들 둘 그 어린애들이 빤히 보고 있는데 자기들끼리만 먹어치우기 바빴고요. 그래도 저 바보멍청이 마냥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남편이 자기 동생들이 어머님 안쓰러워서 사오는 걸 뭘 탐을 내느냐고 오히려 저를 속 좁고 못난 여편네로 몰아가기 일쑤여서 그냥 말을 안 했었죠. 그런데 아예 합가를 하자니 그랬다간 저는 물론이고 저희 애들 천덕꾸러기 신세될 게 뻔해서 합가는 죽어도 못한다고 버텼습니다. 그랬더니 저더러 그러면 자기가 장남인데 부모를 등지라는 거냐면서 저 때문에 자기가 후레자식이 된다나 어쩐다나. 그리고 이때 중학교 다니던 딸 둘이서 지 아빠한테 엄마 좀 그만 못 살게 굴라면서 아주 목에 핏대를 세우더라고요. 최악이라면서 자기들은 할머니 할아버지랑 같이 살기 싫다고 엄마 고생시키지 말라고 말이죠. 그러자 아빠라는 인간이 딸들더러 정신 나갔다며 니들이 누구 덕분에 이만큼 누리고 사는지 아느냐고 그딴 소리나 지껄일 거면 학교 때려치고 나가서 돈이나 벌라고 그러는데 불현듯 제 어린 시절이 생각나면서 남편이 순간 남편으로 안 보이고 짐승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남편한테 이혼하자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남편이 저더러 미쳤네 어쨌네 하면서 악을 쓰대요. 시아버지가 쓰러지셨는데 이혼하자는 여편네가 어딨냐면서. 그런데 그런 와중에 아버님 상태가 급속도로 나빠지면서 이혼 얘기도 유야무야 되어버렸죠.
솔직히 말하면 제가 애들 데리고 나가서 살만한 경제적 능력이 없다 보니 남편한테 이혼하자고 더 밀어붙이지 못한 것도 있네요. 이후로 얼마 지나지 않아 아버님은 돌아가셨고 그때부터 상황은 더 안 좋아졌습니다. 혼자 되신 어머님께서 원래도 앓는 소리 죽는 소리가 보통이 아니셨는데 날이 갈수록 그 정도가 정말 정말 심해지셨거든요. 당신 아는 사람의 아는 사람이 혼자 살았는데 화장실 가다 넘어져서 그러고 이틀 만에 발견이 됐다더라. 또 누구누구는 밥 먹다 그게 기도에 걸려서 그대로 저 세상 갔다더라. 그리고 그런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남편은 언제부터 자기가 그렇게 애끓는 효자였다고 속상해 죽으려고 하대요. 아닌 게 아니라 합가 얘기도 나왔고요. 물론 그럴 때마다 저는 저대로 못 들은 척 하기도 하고 남편하고 막말로 박터지게 싸워가며 안 된다고 하기도 하고. 그런데 그렇게 몇 달쯤 지났을 무렵 남편이 가벼운 수술을 받게 되었습니다. 원래부터 디스크가 좀 있었는데 더는 못 견디겠다고 해서 비교적 젊은 나이였는데 수술을 받게 된 거였죠. 그리고 이때 남편이 저더러 자기 수술 받는 거 시댁에는 알리지 말라는 거예요. 가뜩이나 어머님께서 이래저래 힘들어하시는데 걱정 끼치기 싫다면서. 제 입장에서도 남편 아프다는 소리가 어머님 귀에 들어가면 보나마나 무슨 일이냐 하며 짐 싸들고 저희 집에 오실 게 뻔할 뻔짜였기에 남편의 그 말이 어찌나 반갑던지 알겠다 하고 안 알렸어요. 그리고 뭐 디스크 수술이야 별 문제 없이 잘 끝났죠. 그런데 어이없게도 그 후에 돌아온 명절에 남편이 시댁 식구들 다 모인 자리에서 지 입으로 지 수술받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대단한 무용담이라고 신이 나서 떠들어대더라니까요. 근데 더 황당한 건 어머님을 포함한 시댁 식구들이 보인 반응이었습니다. 어떻게 장남이 자기 형이 자기 오빠가 그 큰 수술을 받는데 안 알릴 수가 있냐면서 무슨 꿍꿍이었냐? 요새 보험 잔뜩 들어놓고 남편 잘못되기만 바라는 여자들이 있다더니 저도 그런 거 아니냐? 진짜 살다 살다 별소리를 다 듣는다 싶대요. 그래서 제가 남편더러 당신이 알리지 말라 하지 않았냐고 저도 너무 억울해서 악다구니를 썼어요. 그랬더니 그제서야 남편이 맞다고 자기가 알리지 말랬다고 그러는데 신우랑 시동생이 한다는 말이 저희 남편이 사람이 너무 좋아서 큰일이랍니다. 그래도 자기 아내라고 저를 감싸주는 것 좀 보라면서 말이에요. 지들끼리 찍고 까불고 앉아있네. 솔직히 온갖 험한 소리가 목구멍 끝까지 올라오는 걸 정말 꾹꾹 눌러 참았다니까요. 그런데 이렇게 몇 년을 속을 끓이고 애를 태우며 살아서 그런가 결국 제가 갑상선암에 걸렸습니다. 처음에는 근육통인가 싶기도 했고 감기 몸살인가 싶기도 했는데 그게 갑상선암의 전조 증상일 거라곤 상상도 못했지요. 그래서 동네 내과만 다니다가 지인이 혹시 모르니까 큰 병원도 한번 가보란 말에 그 이후의 일은 뭐 다시 생각하기도 싫고 솔직히 말하자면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요. 비록 초기이긴 했지만 그래도 암이라는데 아무리 당장 죽는 건 아니라고 해도 마음이 편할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수술하느라 입원하고 이후로도 한 달 가까이는 제대로 움직이지도 못했는데 세상에 시댁 식구들 누구 하나 병원에 와보기는커녕 문자고 전화고 몸은 좀 어떠냐 괜찮냐 하고 묻는 사람도 없더라고요. 딸들 말로는 그래도 친척들도 알아야 할 것 같아서 다 소식도 전했다던데 내가 인생을 잘못 살았나 싶기도 하고 시댁 식구들이 정말 상종 못할 인간들이구나 싶기도 하고 참으로 착잡한 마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외래만 와도 된다는 소리를 듣기가 무섭게 딸들하고 상의 끝에 친한 친구가 있는 시골로 내려갔어요. 가서 엄마 한 달 정도 요양 좀 하고 와도 될까 하니까 어느새 20살이 넘은 두 딸이 제발 그러라며 저를 지지해 주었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한 달을 보내고 올라왔더니 황당하게도 어머님이 집에 와 계셨습니다. 그리고는 저를 앉혀놓고는 정신머리가 있는 거냐 없는 거냐 하시며 당신이 알아보니 갑상선암인지 뭔지 그건 암축에도 못 든다던데 그걸 가지고 이렇게 유세를 떠느냐고, 게으르니까 건강관리도 제대로 못해서는 여러 사람 피곤하게 한다고 온갖 악담인지 욕인지 모를 소리를 잔뜩 늘어놓으시대요. 하지만 어머님의 그런 말씀보다 저를 더 열받게 한 건 뒤이어 이어진 제 딸들에 대한 타박이었습니다. 보고 배운 게 지혜미뿐이라 그런지 가시나들이 느려터졌다면서 지 아버지 밥상 하나 못 차려내는 게 무슨 공부는 한다고 거들먹거리냐 했거든요. 그리고 거기서 제가 정말 이성을 잃었어요. 어머님더러 미친 X라고 내 집에 다신 오지 말라고 했죠. 당신은 당신 딸을 얼마나 잘 키워놨길래 내 딸들한테 그러느냐고. 가서 어머님 자식들이나 잘 단도리 하시라고. 사람 구실도 못하는 것들을 두고 며느리 보기 부끄럽지도 않냐고. 그냥 저도 쌍욕을 퍼부으며 그동안 못하고 참았던 말들을 막 내질렀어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저더러 정신이 나갔냐 어쩌냐 하며 쓰러지는 척을 하대요. 어딜 갔다 온 건진 몰라도 때마침 들어온 남편은 전후 사정은 묻지도 않고 뒷목 잡고 쓰러진다고 생쇼하는 어머님을 보고는 저한테 돌았냐 악을 썼고요. 그리고 그때였어요. 두 딸이 아주 소리소리를 질러가며 남편과 어머님더러 나가라고 마구잡이로 밀어내더라고요. 그래서 그 둘이 쫓겨나듯 집에서 나갔습니다. 그런데 그 일이 있고 2주나 되었을까? 남편이 슬그머니 집에 들어왔어요. 그리고는 아무 일도 없었던 것 마냥 저녁을 달라길래 제가 어머님이 밥도 안 주더냐고 물었습니다. 그리고는 앞으로 어머님은 물론이고 네 동생들하고도 나는 상종도 안 하고 살 거니까 그 꼴 보고 살 자신 없으면 이혼하자 했더니 알겠다고 하대요.
대신 뭐 자기가 그쪽에다가 뭘 해주던 그건 간섭하지 말라길래 그따위로 조건 걸 거면 필요 없다고 그냥 이혼하자고 강하게 밀어붙였어요. 그랬더니 남편도 이제 이러나 저러나 씨가 안 먹히겠구나 싶었는지 깨갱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한 번 이혼의 위기를 넘기고 그렇게 살았는데 결국 일이 벌어졌네요. 이후로 어머님은 물론이고 시댁 인간들과 연 끊고 산 세월이 3년이었어요. 그리고 그런 와중에 딱 한 번 동서한테 연락을 받은 적이 있는데 전화해서 냅다 울고 짜고 하더니 어머님 때문에 괴로워서 못 살겠다면서 반은 하소연, 반은 제 원망을 하대요. 제가 윗사람으로서 도리를 안 해주니 자기만 두 배 세 배로 힘들다 뭐 그런 거였죠. 그래서 그런 얘기할 거면 나한테 이러지 말고 시동생을 잡으라니까 시도 안 먹히네 어쩌네 하길래 난 모르는 일이니 알아서 하라고 딱 끊었거든요. 그랬더니 나중에 남편이 지나가는 말처럼 말하길 동서하고 어머님 사이도 완전히 틀어졌다고 그래서 신우네 집으로 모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안 궁금하니까 소식도 전하지 말라고 했는데 신우네 집으로 가고 얼마 안 가서 어머님이 교통사고로 돌아가셨다대요. 그런데 그 소식을 듣고 솔직히 아무 생각도 느낌도 안 들었어요. 안타까움이야 당연히 없었지만 잘 됐다 이런 것도 아니었달까요. 그리고 남편에게 장례식에 나는 안 갈 거니 혼자 가라 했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저더러 미쳤냐고 아주 불같이 화를 내대요. 자기 어머니가 도대체 저한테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이렇게까지 모질게 구냐면서 저 때문에 자기 어머니가 말년에 얼마나 고생을 많이 하셨는지 아냐면서 저같이 모질고 독한 여자는 처음 본다나요. 그래서 제가 남편더러 그래 나 모질고 독한 X라고 이게 다 니네 엄마 때문 아니냐고 받아쳤습니다. 안 하겠다는 결혼 그렇게 물고 늘어지면서 하자들더니 네가 이제껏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냐고 당신이나 당신 식구들한테 내가 동등한 가족인 적이 있기나 했냐. 내가 바보 천치 마냥 못 모르고 당하고 산 세월을 생각하면 니들 얼굴에 침을 10번을 뱉어도 부족하다 했습니다. 그리고는 장례식 같은 소리 한다고 나는 니네 엄마가 죽어서 구천을 떠돈다고 해도 하나 불쌍하단 생각도 안 드니 그런 줄 알라 했어요. 그랬더니 남편이란 작자가 지 버릇 개 못 준다고 또 가방 챙겨서 집을 나가대요. 지가 나가면 누가 무서워서 벌벌 떨 줄 아나. 더 웃긴 건 그리고 나서 또 일주일도 안 돼서 들어왔어요. 그리고는 한다는 말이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이혼하자입니다. 저 같은 여자한테 질려서 못 살겠대요. 그래서 저도 좋다고 했어요. 막말로 자식들 다 키워놨는데 내가 뭐가 무서워서 지랑 이혼을 못하나 싶은 게. 그리고 어머님하고 연 끊고 사는 동안 저도 지인이 운영하는 학원에서 일하고 공인중개사도 땄거든요. 그러고 나니까 막말로 남편이란 작자 없어도 먹고 사는데 아무 지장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이혼하자 소리에 쌍수 들고 환영이라고 내일 당장 이혼 서류 내러 가자 했더니 놀래가지고 말을 못하대요.
저더러 몇 번이나 진심이냐? 나 농담하는 거 아니다 하는데 그 꼬락서니가 어찌나 추접스럽던지. 그래서 결국 이혼했어요. 뭐 자식들도 다 크고 그렇다 보니 양육권이며 뭐며 사람 곤란하게 하는 문제도 없었고 재산이랄 거 얼마 있지도 않았지만 딸들이 지 아빠한테 저 대신 아주 악다구니를 써준 덕분에 아파트는 제가 받았어요. 딸들이 지 아빠한테 자기들 시집 갈 때 혼주석에 앉고 싶으면 집은 엄마 주라고 법대로 한다 그러면 무조건 엄마 편에서 얘기할 거라고. 그러니까 남편도 뭐 어쩔 도리가 없었던 모양이에요. 그리고 딸들이 그러더라고요. 자기들이 취업하고 나면 얼마씩이라도 엄마 생활비 보태주고 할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라면서 천군만마를 얻은 기분이란 게 이런 건가 싶대요. 이야기를 어떻게 마무리해야 하나 싶은데 저는 지금 이혼한 지 반년이 좀 넘었고 그 어느 때보다 즐겁고 행복한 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편은 이혼을 했는데도 계속해서 내가 지 뭐라도 된다고 생각하나 연락을 해와요. 대꾸를 안 하니까 꽃사진을 보내질 않나, 하늘 사진을 보내질 않나. 얼마 전엔 옛날 옛적 고리짝 시절에 찍은 결혼 사진을 찍어 보냈더라니까요. 그래서 제가 그 사진 다 찢어서 불질러 버리라고 그랬어요. 그때만 생각하면 치가 떨리고 욕이 나온다고요. 그랬더니 자기가 반성을 많이 했네 어쩌네 하는데 반성을 했으면 내 청춘이 돌아오냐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도 더는 뭐 할 말이 있겠어요? 아무튼 연락 좀 하지 말라고 재수없다 그랬죠. 그리고 그럴 때마다 딸들은 딸들대로 제 편에 서서 지 아빠한테 정신 차리고 앞으로 어떻게 살지나 고민하라고 딱 쏘아 붙여줍니다. 그래도 제가 자식 농사는 그럴듯하게 지었다 싶어요. 아무튼 저는 너무 늦게 이혼한 게 참으로 후회가 됩니다. 조금 더 일찍 용기를 냈다면 지금 이 행복을 하다못해 몇 년은 더 누릴 수 있었을 테니까요. 그래서 저처럼 참고 사는 사람이 있다면 이 이야기를 꼭 들려주고 싶어요. 행복은 스스로 만들어 가는 거라는 걸 누군가 바뀌길 기대할 바엔 내가 먼저 움직이는 편이 훨씬 유리하다는 사실을 말이죠.